희망은 좋은 것이고 아마 가장 좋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한 남자가 쇼생크 교도소에 도착합니다. 그는 유능한 은행원 앤디 듀프레인. 아내와 내연남을 살해했다는 누명을 쓰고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거대한 벽에 갇힌 절망의 공간, 폭력, 부패, 그리고 끝없는 시간. 하지만 앤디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는 친구를 만들고 희망을 이야기하며 오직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 감옥을 변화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십 년 넘게 이어진 한 남자의 조용한 반란, 마침내 모든 것을 뒤흔든 충격적인 탈출이 펼쳐집니다. 영화 쇼생크 탈출은 천구백구십사 년 개봉 이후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감동을 선사하며 역대 최고의 영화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프랭크 다라본트 감독의 섬세한 연출, 팀 로빈스와 모건 프리먼의 압도적인 연기, 그리고 자유와 희망을 향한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감동을 직접 느껴보세요.